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십이월 팔일 느바 소식입니다. 현 시점 리그에서 가장 기량이 뛰어난 선수를 뽑자면 누가 있을까요? 딱 한 선수를 꼬집어 말할 순 없겠지만 많은 사람의 입에 오르는 선수 중 하나가 스테픈 커리라는 거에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 역대 누적 삼 점 기록에서 일 위 레이 알렌과 단 열다섯 개까지 차이를 줄인 커리는 이번 시즌도 늘 그렇듯 효율이 좋은 기괴한 현상을 보이고 있고 좋은 활약을 보이는 만큼 항상 역대급 선수들과 비교되는 일을 겪기도 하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스티브 커 감독은 과거 자신의 팀 동료이자 쓰리핏을 함께했던 마이클 조던을 언급하며 커리가 조던과 흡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샌프란시스코 지역 매체의 한 기자에 따르면 커 감독이 많은 부분에서 커리가 조던과 비슷하다고 생각한다며 그 이유는 두 선수가 모두를 쥐어짜게 하는 순간이 너무 많은데 아마도 그게 진정한 위대함의 표시일 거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커리가 은퇴할 때 삼 점 관련 기록이 어디에 있을지 짐작조차 하기 어렵다며 이는 일종의 정신마비로 아마 모든 기록을 말소할 거라는 걸 강조했습니다. 세 번의 우승과 만장일치를 포함한 이 년 연속 시즌 엠브이피, 일곱 번의 올스타 선정까지 커리는 이미 명예의 전당 헌액은 물론 역대급 선수들을 논할 때 훗날 반드시 언급될 정도의 커리어를 만들어 왔습니다. 물론 조던의 업적에 비한다면 아직 부족하지만 커리의 하이라이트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이로 인해 많은 팬이 그의 플레이를 좋아하고 기대하는 것이며 이 부분은 과거 모든 농구팬이 조던의 플레이에 느끼던 그것과 유사점이 있겠죠. 샤킬 오닐은 방송에 출연해 커리에 관해 얘기할 때마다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고 그 이후로 커리처럼 경기하는 선수를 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샤크를 단순 hater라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진정한 위대함을 보이거나 그 이상이 아니라면 존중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며 커리는 본인이 그를 깎아내릴수록 입을 다물게 했다는 걸 언급했습니다. 평범함과 거리가 멀고 당돌했던 알렌 아이버슨의 스웩을 이어받은 많은 선수가 현재 자신감 넘치는 언행과 코트 위에서의 에너지를 쏟아내는 것처럼 과거의 선수와 현재의 선수가 단순 플레이 스타일을 떠나 경기에 접근하는 방식이나 성향을 통해 유사점을 이어간다는 건 농구를 즐기는 팬으로서 너무나도 즐거운 볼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내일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와의 홈경기를 통해 시즌 스물다섯 번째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인디애나 페이서스 구단이 드디어 칼을 뽑았습니다. 이번 시즌 중반으로 진입하고 있는 현재 성적은 십 승 십육 패로 팀은 빅터 올라디포 시대부터 시작해 retooling 과정을 거친 지난 오 년 동안 해당 구간에서 단 한 번도 오 할 승률 미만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샴즈 카라니아와 밥 크라비치에 따르면 케빈 프리차드 단장은 이미 이천십칠 년 허브 사이먼 구단주에게 리빌딩을 제안했지만 당시 사이먼은 팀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원했었다고 합니다. 물론 현 시점에선 리빌딩을 수락한 상황으로 알려졌고 이로 인해 팀의 주축 선수들인 캐리스 르버트와 도만타스 사보니스, 마일스 터너와 관련된 트레이드를 모두 승낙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팀은 이번 시즌 올해의 신인왕 수상 가능성을 보이는 크리스 두아르테를 얻었고 아마 두아르테를 중심으로 리빌딩 단계를 밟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훌륭한 선수들을 트레이드 매물로 내놓은 만큼 많은 팀의 관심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오프시즌 에프에이가 되는 티제이 워렌은 팀과 재계약을 맺길 원하며 티제이 맥코넬은 오른손 인대 수술로 인해 시즌 아웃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믿을 수 없는 소식입니다. 브루클린 네츠의 카이리 어빙이 결국 백신 접종을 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단, 식물 기반 버전의 백신이 아닐 경우 여전히 접종을 거부할 수 있다고 하네요. 확정은 아니지만 볼리스포츠의 스쿱 B로 유명한 브랜든 로빈슨에 따르면 어빙은 본인이 안티 백신을 지지하는 사람으로 보이길 원하지 않는다며 단지 현재 사용되는 백신 접종을 신뢰하지 않는 거라고 알렸습니다. 이는 어빙이 선수 생활을 이어가며 부상 관련 이슈가 많았기에 더욱이 예방접종을 원하지 않는 거라고 말했는데요. 어빙의 채식 식단을 고려했을 때 어빙의 식물성 백신이 완성되고 승인된다면 이를 접종할 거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참고로 이 백신은 팔월에 보고된 바에 따르면 삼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참여한 임상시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물론 저 스쿱비란 사람은 신뢰에 있어 믿을 수 없는 구석이 많고 어빙이 직접 언급한 것도 아니기에 섣부른 판단일 수 있겠지만 뭐가 어쨌든 접종 마치고 코트로 돌아와 어빙이 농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네요. 그는 영향력을 가진 유명이기 이전에 농구 선수이니까요. 이와 관련된 내용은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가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샬럿 호네츠를 꺾고 이 연승과 함께 십삼 승 달성에 성공했죠. 조엘 엠비드가 몬스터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경기를 지배했고 인생 경기를 펼친 상대 켈리 우브레 주니어의 활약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엠비드의 놀라운 기록은 현역 선수를 기준으로 본다면 밀워키 벅스의 야니스 아테토쿤보만이 세웠던 기록으로 역대로 보더라도 두 선수를 포함해 단 열아홉 명의 선수에게만 허용된 기록입니다. 압도적인 활약을 보인 엠비드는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아직 본인의 몸 상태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무시무시한 발언을 했습니다. 본인은 아직도 몸 상태에 적응하고 있는 단계며 여전히 쉽게 지치고 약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전했는데요. 매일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 스스로를 계속 밀어붙이고 있으며 팀원들 역시 같은 생각이기에 믿음을 갖고 계속 밀어붙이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엠비드는 최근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아 아홉 경기에 결장했었는데요. 팀은 엠비드의 복귀에 힘입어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달성, 서서히 승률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의 데미안 릴라드의 이적 가능성이 희박하다 못해 아예 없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에스피엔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릴라드 캠프는 오프시즌 구단과 이 년 일억 칠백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에 서명하길 원하고 이를 위해선 현재 공석인 단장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시즌을 시작으로 릴라드는 사 년 일억 칠천육백만 달러 규모에 달하는 supermax 계약이 시작되었는데요. 만약 그들이 원하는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면 릴라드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에는 오천백만 달러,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에는 오천오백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해당 계약을 맺을 시기에 릴라드가 삼십오 세라는 점도 분명 고려할 부분이 되겠네요. 릴라드 캠프는 연장 계약과 함께 릴라드를 중심으로 팀을 구축하는 데 있어 가치가 있는 베테랑 팀원을 트레이드하는 시나리오도 개인적으로 갖고 있다고 합니다. 릴라드는 현재 복부 부상으로 결장 중이며 뭐가 어쨌든 이 모든 건 릴라드가 우리가 기억하는 릴장군 모드를 꾸준히 유지해줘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는 벤 시몬스를 매물로 놓고 앞서 언급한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의 데미안 릴라드를 영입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명했었죠. 하지만 시몬스의 가치가 떨어진 시점부터는 씨제이 맥칼럼으로 활로를 돌렸다는 루머도 있었지만 이에스피엔의 잭 로우에 따르면 필라델피아는 맥칼럼 영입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영입 목표는 일명 Dame or Nothing으로 확고했다고 하네요. 몇 개의 지명권이든 무슨 루머이든 이게 얼마나 현실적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실질적인 맥칼럼 트레이드 추진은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시월 디 애슬레틱은 포틀랜드가 시몬스를 얻기 위해 씨제이 맥칼럼과 로버트 코빙턴을 포함한 여러 개의 지명권을 제안했다는 루머가 있었지만 결실을 보지 못했다는 기사를 낸 적이 있습니다. 한편 포틀랜드는 작년 여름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즈루 홀리데이를 앞세운 맥칼럼과 일 라운드 지명권 세 장의 트레이드 제안을 거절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맥칼럼은 해고된 닐 올셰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이게 팀을 떠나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였다고 알려진 만큼 이래저래 심상치 않은 포틀랜드의 행보를 주목해야겠습니다. 엄청난 소식입니다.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자이언 윌리엄슨의 몸무게가 무려 삼백삼십 파운드, 백사십구 킬로그램라고 합니다. 얼마 전 경기장을 찾은 자이언의 모습을 두고 정말 많은 말이 나왔는데 사진만 보더라도 많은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장면이긴 하네요. 이에스피엔의 팀 맥마혼은 본인의 소식통을 통해 얻은 정보를 언급했는데요. 여러 곳에서 들은 자이언의 몸무게 수치는 이백육십 파운드에 칠십 파운드를 더한 값이라며 계산은 알아서 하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완전 팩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왠지 그럴 것 같긴 하네요. 자이언은 현재 오른발 골절로 수술을 받은 이후 시즌 데뷔를 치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애미 히트의 빅 맨 뱀 아데바요가 현지 날짜 기준 월요일 오른쪽 엄지손가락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명칭은 오른쪽 엄지손가락에 파열된 척골 측부 인대 수술로 엘에이에 있는 병원에서 진행되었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알려졌습니다. 아데바요는 십일월 삼십일 덴버 너게츠와의 경기를 끝으로 해당 부위 부상으로 네 경기에 연속 결장했고 복귀 시점이 정해지진 않았지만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결장할 거라고 하네요. 이번 시즌부터 오 년 일억 육천삼백만 달러 규모의 계약이 시작된 아데바요는 마이애미 구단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팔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sleep comes like snow. Every single day, all the special moments that we shared. I miss you all day. I don't know oh, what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 If you're together, look at me, miss you, baby. Don't forget me, I'm always walking with you, right by your side. We can get over this, baby. I'll just like always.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 I don't know, oh, what should I do? I just hope that all this will just pass by you. Everything's gonna be fine. This too shall pass away.